이제 어, 게임 진행 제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게임 진행 제어를 한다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 초기화를 하고 그 다음에 스테이지 설명하고 그 다음에 본 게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게임이 실패했는지 성공했는지 이것들을 차례대로 실행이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자, 게임 진행 제어에서는 이런 상태가 있는데요. 자, 초기 상태에서는 어, 게임 변수의 초기라든가 그 다음에 사운드 같은 경우는 에프엠오디 사운드라는 그런 객체들, 그 다음 시스템을 생성하는 그런 부분이 어, 포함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초기화별 데이터 초기화에서 어, 스테이지마다 셋업을 해주는 부분이 있죠. 지금같이 우리 슛 골인 게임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습니까? 공의, 아, 공의 길이 아니라 저기 골대의 길이라든가, 그 다음에 공의 빠르기 또는 이동거리 또는 그 골대의 이동거리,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해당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준비 상태에서 이제 스테이지, 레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을 화면에 출력해 준다든가 뭐 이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러닝에서는 게임 진행 상태, 중지일 때는 스탑, 그 다음 미션 성공일 때는 success, 그 다음에 미션 실패할 때는 failed, 그 다음에 결과를 출력할 때는 result라는 요와 같은 그 상태들을 만들었고, 이 상태들에 따라서 그 화면이 각각 제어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어, 대략적인 어, 그 게임을 구성하는 그런 화면들 또는 그런 상태들을 대략적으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자, 이와 같은 부분들을 컨트롤 한다는 것 자체는 무엇을 과연 컨트롤 할 수가 있을까요? 컴퓨터의 많은 프로그램 언어들은 무엇을 처리하기 위한 겁니까? 값을 출력, 어, 처리하기 위한 것이죠. 결국에는 아이나인티다, 레디다, 런이다, 스탑이다 이런 것들은 뭡니까? 결국에는 무엇으로서 우리가 표시해 줄 수 있다? 값으로서 최종적으로는 표시를 해줄 수가 있고, 그 값은 값이 돼 그 값이 중복되지 않는 값으로서 해줄 수 있겠죠. 그럼 초기 상태는 뭐 영으로 지정해 주면 되고, 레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 육 뭐 이렇게 해서 지정을 해준다면은 뭐 초기 상태하고 준비 상태가 구분이 되지 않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확실히 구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어, 이와 같은 값들을 게임 진행을 제어하기 위한 그와 같은 변수로 사용할 수 있는데, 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이와 같은 숫자를, 어, 우리가 프로그램에 넣었을 경우에 일반 다른 그 숫자하고는 좀 섞일 수가 있잖아요. 하기 때문에 이런 값에다가 조금 좀 의미를 줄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바로 있죠. 뭡니까? enumeration이라는 열거형 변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 이 열거형 변수, 여기 나오는 이 열거형 변수, 자, 이 열거형 변수는 이렇게 선언해 주게 되면은 요 값은, 요 아이엔아이티라는 이 문자는 무엇을 대신한다? 영이란 값을 대신하고 레디는 일, 그 다음에 이 쭉 어, 값들을 대신하죠. 즉 명칭이, 어, 이와 같은 값을 대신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와 같은, 어, 열거형, 어, 이와 같이 해주는 그런 변수를 열거형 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오듯이 이제 우리가 전체적인 스테이지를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건지를 그 플로우, 즉 흐름도를 우리가 대략적으로 한번 스케치를 이런 식으로 해볼 수 있겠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탁탁 네모 나타냈지만 여러분들이 실제로 할 때는 뭐 그냥 대략적으로 그냥 동그라미에다가 뭐 게임 사운드 초기화 해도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꼭 이런 도형을 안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일 처음에는 사운드 초기화 이루어져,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 게임 스테이지 초기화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데이터 갱신, 출력, 갱신, 출력 계속 반복되겠죠, 그렇죠? 데이터 갱신하면서 제한 시간을 우리가 만약 십 초로 두었을 때 그 십 초 동안에 슛골인이 되었다고 했, 한다면은 십 초가, 아, 만약에 십 초가 딱 되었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게임을 일단 중지하죠. 중지해서 지금 현재, 어, 이 유저가 골인을 몇 개 넣는지 뭐 요것들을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미션 성공, 성공인지 실패인지를 이제 감지를 할 겁니다. 자, 성공되면 어떻습니까? 스테이지 초기화를 다시 해주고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면 되죠. 미션 실패일 때는 다시 하겠습니까? yes, no를 묻고 현재의 스테이지를 초기화해, 다시 초기화해서 다시 시작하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나오듯이 여러분들, 어, 스테이지를 스테이지, 스테이지, 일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 구분을 해줘야 될 어, 뭔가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전체적인 흐름과 그 다음에 앞에서 설명드렸던 게임 진행 제어, 그래서 이 게임 포괄적으로 얘기하면 게임 진행 제어를 해주기 위한, 어, 그 방, 아, 해주기 위한 그 같은 변수는 몇 개가 필요하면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즉 뭡니까? 어, 현재 진행, 어, 상태, 게임의 상태를 나타내주는 요 같은 변수 하나. 그 다음에 뭡니까? 얘가 지금 몇 스테이지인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몇 스테이지에 대한 초기화가 이루어져야 되는지를 우리가 전부 다 얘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스테이지에 대한 변수와 지금 게임 상태에 대한 변수, 이 두 가지가 있으면은 게임을, 어, 진행할 수 있는, 요렇게 진행할 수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프로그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자, 말씀드리면 게임 상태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스테이지에 대한 부분, 그래서 요 두 개의 변수로 요 전, 이와 같은 흐름을 우리가, 어, 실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습 예제 오 다시 삼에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그림 위에 그림 오 다시 사, 어, 오 다시 사십이와 같이 게임이 진행되도록 프레임 해보자. 그래서 이렇게 프레임, 요런 상태로 진행이 되도록 해보자 라는 것이죠. 스테이지가 종료되는 조건은 뭡니까? 지금 십 초로 뒀죠. 그죠? 십 초 두고 미션 성공일 때 S키, 미션 실패는 F키 이렇게 눌렀습니다. 요건 뭐냐면은, 어, 우리가 지금 게임 요 그 흐름만은 우리가 지금 코딩 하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실제로 뭐 공을 넣고 캐릭터를 넣어가지고 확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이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간략하게 해보고 여기에다가 이제 앞에서 했던 그런 요소들을 조금 자근자근씩 이제 집어넣겠죠. 그래서 하는데, 어 지금 S키라면 강제적으로 우리가 미션 성공을 만들고 F키를 누르게 되면 강제적으로 게임 실패가 되도록 우리가 만들어 보자는 그런 예, 어, 만들어 보자는 그런 예의죠. 그래서, 어, 게임 진행 초기화 다 나오죠. 그 다음 스테이지 나오고, 스테이지 레디 상태 나오고, 그 다음에 시간이 탁탁탁 흘러가죠. 이거 할 수 있죠. 그쵸? 그 다음에 현재 시간 옆에 보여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미션 실패 일, 강제적으로 한번 키를 눌러보는 거죠. F키를 눌렀을 때 계속하시겠습니까? Yes, no에 따라서 스테이지를 다시 실행하든가, 아니면 완전히 게임이 종료되든가, 뭐 이런 부분을 한번 실행을 해보자라는 예입니다. 그래서 요 실습 예제 오 다시 팔에 대한 사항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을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것이 오 다시 팔의 그 소스인데요. 자, 일단은 여기 나오듯이 뭐, 아, 쭉 나오듯이, 어, 일단은, 어, 열거형 변수를 이와 같이 선언했습니다. 자, 열거형 변수에서 초기화하기 때문에 여기 나오듯이 뭡니까? 어, init, 그쵸? 그래서 초기화 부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뭡니까? 스테이지. 요 두 개의 변수만 있으면 됩니다. 그쵸? 흐름과 전체적인, 어, 어떻게 지금 현재 상태가 어떤 것인지, 그 다음에 그 어떤 것이 어떤 스테이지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인지를 결정하게 되죠. 하기 때문에 요 두 가지 변수로 전부 다 해결됩니다. 근데 전부 다 int 변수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아이엔아이티에서 이렇게 되고, 업데이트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구조, 지금 봐야 될 부분은 구조입니다. 자, 업데이트에서 게임 상태가 아이엔아이티 때는 초기화를 해야 되죠. 그래서 게임 스테이지가 영일 때는 뭡니까? 지금 스테이지 안 들어간 거죠. 영일 때는 어떻게 합니까? 지금 해야 될 부분이 뭡니까? 게임 및 사운드 객체. 그래서 에프엠오디 사운드 객체에 대한 모든 초기화를 여기서 해주고 생성까지 여기서 전부 다 해줘야 되죠.
그것이 아닐 때는 뭡니까? 스테이지별, 그렇죠? 스테이지별 어, 초기화를 해줘야 되고 잠시 좀 대기 시간을 좀 갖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끝나게 되면 삼 초가 흐르게 되면 바로 레디 상태로 넘어가게 되죠. 자, 레디 상태로 넘어갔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현재 스테이지. 그래서 초기화 이루어진 그 다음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일 스테이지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뭡니까? 여기 나오듯이 어, 영 스테이지에서 그 다음에 어, 그 초기화가 다 끝나게 되면은 이렇게 일로 셋업을 하고 있죠. 자, 스탑 상태에서는 어, 우리가 목표로 한 것이 이루어졌느냐? 이루어졌으면 스테, 어, success, failed 모드로 이렇게 돌아가도록 이렇게 프로그램을 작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success일 때는 미션 성공해주고 삼 초 동안 있다가 다시 초기화를 하죠. 다시 초기화를 하는데 어떤 것을 초기화합니까? 그 다음 스테이지를 초기화하는 이런 부분이 이루어지겠죠. 자, failed에서 미션 실패 이루어지고 미션 실패 어, 출, 어, 출력한 후에 어, 스타, 어, mission failed를 어, 출력한 후에 이제 result로 넘어가겠죠. 그렇죠? result로 넘어가서 result로 넘어가서 이제 게임 결과를 화면에 보여주고 종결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렌더에서는 그냥 그렇게 메시지, 요 문자열의 내용을 그대로 출력해 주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요 부분, 그렇죠? S일 때는 goal을 목표를 일로 만들어주고 goal을 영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미션 실패했을 때, 실패했을 때는 요 상태로 넘어오죠. 그렇죠? 요 상태로 넘어왔을 때 failed냐, failed일 때 yes일 때는 초기화를 하되, 그 다음에 어, 스테이지 변수의 값을 증가를 시키지 않기 때문에 현재 스테이지를 초기화하겠죠. 그 다음에 no일 때는 result 넘어가죠. 여기서 result로 넘어가, failed에서 result로 넘어가는 경우는 바로 여기죠. 그래서 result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종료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간단하게 한번 스테이지 전체 흐름을 우리가 쭉 봤지만 중요한 것은 뭡니까? 스위치라는 구문이 상당히 유용하게 쓰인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할 때는 각각의 스테이지 화면이 착착 나오고 뭐 게임 초기화하면 나오고 뭐 하길래 복잡할 것 같지만 사실은 뭡니까? 두 개의 변수, 상태 변수, 게임 상태 변수와 스테이지, 이 두 개의 변수를 통해서 우리가 그 흐름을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초점을 두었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도 한번 여러분 코딩을 한번 해보세요. 코딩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부분들을 상태 변수를 쫓아가서 그 상태 변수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부분만 나중에 어, 코딩을 해주게 되면은 우리가 전체적인 그 게임 흐름을 완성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의 게임 흐름을 살펴보고요. 나머지는 또 다음 강좌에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